오늘은 저번에 살펴본 오요안나 전 기상캐스터 사건 관련해서 장성규 아나운서가 얽혀있다는 논란이 있는데요. 이 사건 관련해서 어떤 의혹이 있을 수 있고 어떤 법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성규 아나운서 같은 경우에는 김가영 기상캐스터와 오요안나 전 기상캐스터 둘 다의 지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추후에 이런 둘 사이에 분쟁이 있는 조짐을 느끼고 어떻게 보면 조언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뭐 좀 오지랖일 수도 있고 중재를 하려고 했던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것이 오히려 관계를 악화시킨 거 아니냐. 그러니까 장성규 아나운서도 방관자이거나 오요안나 기상캐스터가 자살하는데 일조를 한 것이다 라는 대중의 비판이 있었습니다. 장성규 아나운서가 해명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법적으로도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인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의 정의를 우리가 일단 살펴보면요. 76조의 2에 규정되어 있는 조건들을 전부 만족해야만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인정이 되는데요. 일단은 이 행위 자체가 업무상 일어난 일이어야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괴롭힘의 유형은 뭐 언어적인 거든 신체적인 거든 업무적인 거든 심리적인 거든 따돌리는 행위가 지금 우리 사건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당연히 포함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근로기준법에 따르면 사용자 같은 경우에는 괴롭힘 사실에 대해서 인지를 했다, 기상캐스터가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는 걸 인지를 했으면 어떤 조치를 해야 돼요. 이런 조치를 하지 않았다 라고 하면은 사업주 역시도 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고요. 피해자를 보호해야 되는데 오히려 피해자를 뭐 좌천시킨다든지 해고를 한다든지 뭐 이럴 때는 최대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처해질 수가 있습니다. 가해자 같은 경우에는 형법적으로 이제 뭐 명예훼손을 했다든지 뭐 모욕을 했다든지 하면 그 법률에 따라서 처벌이 되는 거고, 다른 협박을 했다면 협박죄, 이런 일반 형법에 대해서 처벌을 받을 수가 있고요. 이거 관련해서 지금 오요안나의 유족들도 손해배상 청구를 민사상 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피해자 분들이 증거를 좀 수집을 하고 뭐 하면 우리 지금 사건에서도 뭐 녹취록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로 법적 증거가 좀 필요하고 회사 내에 신고를 했다든지 이런 기록들도 필요합니다. 회사 내에서 처벌이 잘 안 된다라고 하면은 외부 기관, 인권위원회라든지 이런 곳에서 신고를 해서 외부에서 조사해라 라고 하는 조치가 나올 수 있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이제 폭언을 한다던가 심리적으로 괴롭히는 것은 형사적으로 이렇게 크게 처벌이 되고 있지는 않고, 다만 이제 뭐 성범죄랑 관련된 직장 내 괴롭힘 같은 경우에는 엄격하게 봐서 해고까지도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록들을 이제 신고를 해야지라고 하면서 기록들을 일부러 만드는 사례도 있고요. 사실은 아까 말씀드린 성범죄 같은 경우에는 단둘밖에 모르는 상황을 만들어 놓을 수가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은 출장을 가자고 했다. 난 뭐 상사는 남자고 나는 여잔데 나를 콕 집어서 출장을 가자고 했다. 그리고 출장을 갔을 때도 나는 계속 불편했는데 나한테 그런 성적인 뭔가 말이나 성적인 제스처 뭐 이런 것들을 해서 내가 수치심을 잃었다 라고 하고, 그 사이에 그런 일들이 있었다고 출장지에서 뭐 동료나 이런 사람한테 전화를 한다든지 하는 기록도 있고, 이렇게 되면은 사실은 회사 입장에선 기록상 이 피해자가 이야기하는 것들이 피해 사실로 인정이 되는 부분들이 있고 명백하게 아니다라고 할 수 있는 증거는 또 없고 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해고가 되는 경우도 있고, 사실이 아닌데도 해고가 되는 경우도 있고, 가해자로 지목된 사람은 이걸 반박하기 좀 어려운 경우가 있고요. 한 사람은 이 상사에 대해서 내가 그 사람이 성적인 행위를 하는 걸 봤다, 복도에서 하더라 라는 걸 보면은 사실 목격자까지 있잖아요. 서로 증인을 해주기로 한 거 아니야? 라는 심증은 가지만 또 명백히 아니라는 부분들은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악용되는 사례도 물론 있습니다. 직접적인 가해 행위를 한 사람도 성적인 부분이 연관되어 있지 않으면 아직까지는 일반 형법에 따라서 그렇게 세게 처벌을 받지 못하잖아요. 방관자라고 하면 이 어떤 직접적으로 피해를 가했다라고 인과관계를 성립시키기 어려울 수 있고, 그 사람의 의도가 우리가 봤을 때는 다소 오지랖이었다라고 볼 수 있을지언정 정말로 이 오요안나 전 기상캐스터를 괴롭히기 위해서 이런 행동을 했다라고 판단할 만한 근거가 사실은 아직까지 제가 본 증거들로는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다고 하면은 방관자니까 처벌해야 된다, 형사적으로나 민사적으로 책임이 있다고 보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아래 하단 링크나 댓글로 궁금하신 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되는 응원입니다.